You a Happy New Year.
온타리오주의 갤러리아 슈퍼마켓이 향토기업과 함께하는 사랑 나누기 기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twenty nineteen. I'm pleased to announce that with the joint
갤러리아 협력업체와 입점업체 쉰다섯 곳에서 모아진 이만 사천오백사십이 달러를 한인과 비한인 자선단체 열아홉 곳에 전했습니다. 조이모자 선교회와 작은빛 자선회, 한인사회봉사회, 치매협회 이외에도 번지역 푸드뱅크 등 비한인 자선단체들에도 전달됐습니다. 민병훈 갤러리아 사장은 어려운 경기에 참여해준 업체들에 감사를 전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다시 한번 성원하고 참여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행사를 계기로 우리의 손길이 필요한 소외된 이웃에 대해 다시 한번 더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쁜 의회 일정에도 행사에 참석한 조성준 노인 및 장애인 복지부 장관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며 갤러리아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어, 비즈니스 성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사회적인 그 공동 책임을 느낄 줄 알아야 하는데, 그 실제로 그 매년 이렇게 오래 실천해오는 우리 민병훈 그 회장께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이외에도 여러 정치인들이 참석해 나눔 행사를 격려했습니다. 민 사장은 앞으로도 나눔을 실천하고 환경 경영을 지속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는 한편 환경 경영을 통해 지역사회의 환경 보호에도 앞장서는 사회적 기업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갤러리아의 사랑 나누기 행사는 지난 이천칠 년 일만 달러로 시작해 올해로 십이 년째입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